에, 교회 헌금 시간 찬송가 소리가 울려 퍼지고 헌금 바구니가 돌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십만 원짜리 수표를 탁 하고 넣는 겁니다. 와우, 통 크다 싶었죠. 근데 갑자기 헌금위원에게 잠깐만 하더니 만 원짜리 아홉 장을 세어 꺼냅니다. 헌금위원이 가려는데 또 잠깐만 하더니 천 원짜리 아홉 장을 꺼내요. 또 잠깐만 하더니 백 원짜리 아홉 개를 더 꺼냅니다. 아, 그리고는 태연하게 말했답니다. 아직 십 원짜리 열 개 더 꺼내야 해요. 나는 헌금하는 게 아니라 수표 잔돈 바꾸는 것입니다. 그 듣는 순간 멍치죠. 겉으로는 거액의 수표를 헌금하는 것처럼 보였는데 속으로는 그저 은행 창구처럼 이용한 겁니다. 헌금이라는 행위의 본질, 즉 감사와 나눔의 마음은 일도 없는 거죠. 그저 자신의 편의를 위해 신성한 시간을 이용한 겁니다. 이게 비단 교회 헌금 시간에만 벌어지는 일일까요? 우리는 살면서 얼마나 많은 순간에 잔돈 바꾸기를 하고 있을까요? 겉으로는 참여하는 척, 기여하는 척 하지만 속으로는 내 이익만 챙기거나 상황을 이용하려 드는 모습 말입니다. 관계 속에서, 일터에서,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진심을 다해 드림보다 계산적인 잔돈 바꾸기에 익숙해져 버린 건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진정한 헌금은 돈의 액수가 아니라 마음의 태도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순간에 잔돈 바꾸기를 하고 있나요? 아니면 진심으로 헌금하고 있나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